강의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하시고 그게 1시간이면 1시간, 3시간이면 3시간 뭐 이렇게 정하시게 되면 그거에 맞게끔 할 거고요. 여러분들이 요번에 제가 제일 요즘에 제일 제가 이제 하고 있는 것 중에 제일 좋은 게 구충제가 너무 좋습니다. 구충제. 여러분들 복용하시는 분 있나요?
예.
좀 어떤 증상이 있어요?
좋은 증상. 가벼워요.
아, 몸이 가벼 피곤하지가 덜 하시죠?
예.
또
아, 그냥 저는 그냥 건강상으로 먹어요. 정기적으로.
정기적.
봄, 가을.
그렇게, 아니, 요즘에 하는 어떤 부분들은 그거 아니고, 사실은 제가 23일서부터, 사실은 예전에 그게 그 존 디펜스라고 하는 미국 사람이 있어요. 그걸 먹고 폐암이 나았다. 그 소세포 폐암이 나았다라고 하는 어떤 부분들이 있어요.
맞아, 맞아.
그래서 나도 이제 그거를 듣고, 아, 그렇게 한 두 개의 영상을 봤다가 안 보다가 우연찮게 23일날 제가 그걸 보게 됐습니다. 23일날 보게 됐는데, 와, 너무나 희귀한 게 많이 나오는 거. 이거로 과연 될까? 그래서 제가 직접 시험해 보기로 했습니다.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제가 먼저 혈액 검사를 먼저 하고 저의 나타나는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증상과 이런 증상을 다 적었어요. 그리고 우리 간호사들, 또 우리 간호사들 두 명하고 또 우리 와이프, 그래 다 적게 했어요. 다 혈액 검사하고 그리고 나서 먹게 했거든요. 지금에 나와서 너무 좋은데 사실은 우리 간호사가 오늘 보니까 CBC 검사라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 이런 검사가 있는데 거기에 뭐 이렇게 뭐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 림프구에는 나름대로 NK셀, B셀, T셀이 있고 뭐 호중구, 호산구, 호중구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게 60%, 35%, 5%가 정상인데 오늘 그 사람이 4개가 다 망가졌는데 다 정상으로 나온 거야. 다 정상.
얼마 동안 드셨는데?
그 친구 3일 먹었어요. 3일 먹고 4일 쉬고 또 3일 요번에 오늘까지 이틀째 먹은 거예요. 5일밖에 안 먹은 거야, 사실은 먹은 게. 와, 이렇게 되니까 야, 내가 흥분해요 안 해요? 와, 이런 게 있었다? 와, 그래 좋다. 그래서 저는 그 전에 뭐가 있었냐면 콜레스테롤이 높아서 그다음에 LDL과 그 중성지방을 체크를 했는데 저도 떨어졌어요. 아, 그러면 나만 떨어졌나라고 했는데 그 친구도 역시 그게 떨어진 거예요. 야, 그래서 이거 진짜 좋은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할 수 있는 것들은 구충제를 먹으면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다 좋아진다. 어디가 아프든,
구충제가 다 똑같아 그럼?
예, 좀 이따 가르쳐드릴게요.
똑같아?
자, 어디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허리가 아프든 무릎이 아프든 발목이 아프든 또 눈이 침침하든 머리가 어디 머리가 멍하든 또 나름대로의 그 뭐 코에 관련된 뭐 폐에 관련된 뭐 여러 가지 질환이 나타나는데 이런 증상들이 다 좋아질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증상들을 나름대로 하는 어떤 부분들이 되게 좋다. 그리고 그 약의 성분은 우리는 저기 동물성 그 구충제가 아니라 펜벤다졸이 아니라 알벤다졸. 그러니까 여보 적으세요. 예, 알벤다졸, 알벤다졸.
알벤다졸을 오늘 가셔서 가까운 약국에 있으면 사세요. 근데 그게 인터넷에선 700원,
어머니.
700원, 약국에서는 어떤 데는 1,000원, 그리고 좀 더 받는 데는 1,500원을 받아요. 근데 알벤다졸과 푸르벤다졸이 있어. 푸르벤다졸. 이 두 가지가 일단은 좋고요. 근데 저는 그냥 참고로 알벤다졸을 먹었습니다.
알벤다졸, 다졸, 졸, 알벤다졸.
알벤다졸. 예. 그렇게 먹고, 근데 저는 하기 전에 미리 혈액 검사를 하고 먹고 또 혈액 검사를 한 번 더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수치가 떨어진 걸 알고, 여러분들 그냥 먹을 사람 먹고 정확히 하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 꼭 혈액 검사를 한 번 하세요. 그거 하고, 그거 얼마 안 하니까 그거 하고 꼭 하시면 여러분들이 건강하신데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러면 요게 한 번 먹는 게 아니라 한
자, 이렇게 먹는 겁니다. 저는 참고로 일주일을 먹었는데 하루 첫날, 둘째 날, 셋째 날은 하루에 한 알씩 먹었습니다. 하루에 한 알. 그리고 4일서부터 7일째까지는 두 알씩, 두 알씩 그렇게 먹었어요. 그런데 그거를 먹을 때 사실은 그게 지용성 제품이거든요. 지용성. 기름에 잘 녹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쪽 존 디펜스는 CBD 오일이라고 하는 걸 먹는데 우리 그럴 필요가 없이 그냥 그 엑스트라 버진 있죠. 그 올리브 오일. 올리브 오일 있죠. 올리브 오일 하나 사세요. 그리고 그거 하나 하고, 그거 저는 그렇게 합니다. 최근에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그거를 먹고 오일을 먼저 먹고 그 다음에 구충제를 먹으려고. 그래서 하루에 두 번씩 먹으려고요.
그렇게 며칠을 드신다.
예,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인터넷에 보니까 최대 2달, 3달까지도 복용한 사람이 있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는 하지 않을 거고, 지금은 디스토시드라고 하는 폐흡충, 간흡충, 또 한 가지 장흡충을 이게 없애주는 어떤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약국에서만, 아니, 약국이 아니라 병원에서만 진단을 받고 그걸 처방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먼저 먹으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디스토시드를 먹고 일주일 후에 다시 알벤다졸을 먹으려고요. 그렇게 하게 되면 저가 더 건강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강력히 믿고 있어요. 저는 기본적으로 한의사잖아요.
일주일 동안을 계속
그런 거 원래 안 믿는 거야. 한의사들 그런 거 안 믿어요. 근데 저가 직접 그렇게 해봐서 진짜 좋아. 진짜 이거 모든 사람한테 내 다 일러줘도 되겠다라고 하는 어떤 부분들이 있어서 그게 이게 지금 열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병원 가면은 의사가 처방해줘요?
참고로 우리
이 사장님이 자기 몸을 갖고 임상 실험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면 그거 평생을 먹어야 돼.
아니. 그게 뭐니, 그냥 한 달만 먹어보라고, 한 달만.
한번 먹어보라고.
예를 들어서 일주일에 3일씩, 그러니까 일주일에 3일씩 해서 4주만 먹어봐.
잠깐.
예? 두 개를 먹어도 되고 하나를 먹어도 돼.
하나. 일단 하나만 먹어봐.
근데 먹다 보면 자기가 느껴.
그럼.
아, 이걸 하나를 먹을지 두 개를 먹을지.
병원에서 처방을 해줘요?
아니요, 그거 알벤다졸은 그냥 일반적으로 살 수가 있고요. 그 디스토시드라고 하는 어떤 부분들은 병원에서 나름대로 처방을 해줍니다.
아, 이게 알벤다졸.
알벤다졸.
아, 그게 일주일에 3번,
예. 일주일에 3번.
이틀에 하나씩.
아니지. 저는 그렇게 하진 않고 하루 이틀 3일 먹고 4일 쉬고. 왜 그러냐면 먹을 때 계속 없어져야 되니까.
보내줬잖아. 내가 보내줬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기생충을 계속 먹으려면 먹을 때 계속 먹어야 되잖아.
문자로.
그래서 의미가 3일이라는 거야.
3일은 하루에 하나씩 계속 먹고, 그 다음에 4일 쉬었다가 또 3일, 3일.
예. 예. 또 3일. 예, 또 하나씩 먹고.
살 때도 복용을 안 하려나?
거기 복용이 있어요?
사실은 그거 할 때 그거는 지용성이라 나는 꼭 기름과 같이 먹으면 흡수가 더 잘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가 기생충 약을 먹잖아. 그거는 5%에서 10%밖에 흡수가 안 돼. 흡수. 인체 내 흡수가 안 돼요. 근데 우리가 그 올리브 오일이나 이런 걸 먹게 되면 두세 배, 세네 배가 더.
그때야 된다 이거지. 그때야 된다.
네네.
지금 무슨 얘기를 했느냐면요. 굉장히 우리 원장님께서 직접 자기가 임상 실험을 하고, 좋아졌다는 그 건강 수치에 대해서 브리핑을 했는데, 이 약국에 가시면 그 알벤다졸이라는 약이 있습니다. 그걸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은 하나씩 먹고, 그러니까 1, 2, 3일째는 하나씩, 하루에 하나씩 먹고, 그 다음에 4일 쉬었다가 다시 하루, 이틀, 3일 이렇게 세 알씩 먹는 겁니다. 이걸 되풀이해서 한 3달 정도 그렇게 먹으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이 모든 사람들이 건강을 생각하는 요즘 시점에 여러분들도 믿거나 말거나 이거는 임상실험에 했던 직접 원장님의 증언이거든요. 그러니까 믿거나 말거나가 아니고 이거는 수치상으로 확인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을 한번 올려봅니다. 감사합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라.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는 가수 나찬성이었습니다.